윤석열 정부의 사퇴 압박에 대해 강도 높게 비판하며 사실상 사의수술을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지난달 이십팔 일 소득주도 성장 설계자가 케이디아이 원장으로 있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윤석열 정부와 맞지 않아 바뀌어야 한다고 사퇴를 종용한 데 따른 것입니다. 백운규 산업자원부 장관을 기관장에 대한 사퇴 종용으로 수사하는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기관장에게는 사퇴를 종용하고 있으니 정말 이율배반적입니다. 국책연구기관은 연구의 자율성과 중립성을 보장해야 하기 때문에 법률로 임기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입맛에 맞게 연구 결과가 달라져야 한다면 국정 운영의 방향을 결정하는 토대를 뿌리째 흔드는 꼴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문체부 사직 강요 사건을 수사해 직권남용죄로 처벌한 검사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이 산하 공공기관 임원들에게 압력을 행사해 사표를 받아냈다고 수사한 장본인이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자신이 검사일 때는 사직 수사를 하고 대통령이 되고 나니 사퇴 종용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공정이자 정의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법치주의가 윤석열 정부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을 향한 정치보복의 칼춤이 아니길 바랍니다. 한 가지 더.